저희 부부의 결혼식 날 시어머니가 눈이 퉁퉁 부어서 오셨더라고요. 어머니, 무슨 일 있으셨어요? 아니야. 그냥 벌써 결혼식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서운한 기분이 들어서. 알고 보니 아들을 장가 보내는 슬픔에 전날 너무 많이 울었다고 하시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이 시작되자 또 조금씩 눈물을 훔치던 시어머니는 끝날 때까지 계속 울고 계셔서 지켜보던 하객들도 무슨 사연이라도 있는지 고개를 갸웃거릴 정도였죠. 그때는 홀로 자식을 키우신 시어머니가 외동아들을 결혼시킨다고 하니 많이 서운하셨나 보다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결혼 후에도 시어머니는 툭하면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시더라고요. 너희들 요즘 많이 바쁘니? 통 연락이 없네? 아, 죄송해요. 회사에서 새로운 업무를 맡아서 정신이 좀 없네요. 그이랑도 통화 못 하셨어요? 그래, 결혼 전엔 아침 저녁으로 엄마 안부를 묻던 녀석인데. 제가 바빠서 안부 전화를 잘 못 드렸는데 갑자기 훌쩍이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어머니, 지금 우시는 거예요? 죄송해요. 제가 더 신경 썼어야 하는데 내일부턴 꼭 연락할게요. 얼마 후 저희 집에서 같이 식사를 하다가 또 오셨습니다. 갑자기 왜 그러세요? 어디 불편한 데라도 있으세요? 아니야. 자식이라고는 하나 있는데 떠나버리니까 난 맨날 혼자 먹어야 되고. 아이 참. 엄마, 울지 마. 우리랑 자주 만나서 식사하면 되지. 우리 집에 자주 놀러와. 그러자 남편은 시어머니를 달래느라 바빴고요. 그 후에도 저희 부부끼리만 여행을 갔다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을 준비 안 해놨다거나 병원에 가야 하는데 같이 갈 사람이 없다거나 하는 사소한 이유로 우는 시어머니를 본 횟수가 셀 수도 없을 정도였어요. 어머니, 왜 자꾸 우시는 거야? 나 이제 정말 지쳤어. 나한테 많이 의지하고 살았는데 내가 결혼하니까 많이 외로워서 그런가 봐. 나도 엄마의 저런 모습은 처음 봐서 마음이 아프네. 남편은 그런 자기 엄마를 이해해달라고 하는데 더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열한 시쯤 시어머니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머니, 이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지금 우시는 거예요? 내가 슬픈 영화를 봤는데 감정이 진정이 안 돼서. 네? 저 일하는 중이라 내일 통화하면 안 될까요?
지금 꼭 맞춰야 하는 일이라서요. 제가 내일 전화드릴... 넌 시엄마보다 이 일이 더 중요하니? 이래서 자식도 다 소용없다는 거야. 저도 그때 중요한 일이 있어서 골치가 아픈 차였는데 시어머니까지 피곤하게 하니까 미치겠더라고요. 하소연을 하고 싶으시면 그이한테 하시지 왜 저한테 그러세요? 참다 못한 전 전화를 끊어버리고 일찍 잠든 남편을 깨웠습니다. 어머니 지금 혼자 울고 계신다는데 당신이 좀 가봐. 뭐? 이 시간에? 싫어. 그럼 나더러 어쩌라고. 지금도 계속 전화 오는데. 그냥 폰 꺼놓고 무시해. 나 피곤하니까 더 깨우지 마. 남편도 귀찮은지 무시하라길래 남편 말대로 전화 꺼놓고 일에만 집중했죠. 그랬더니 다음날 저희 집에 찾아오신 시어머니가 통곡을 하시더라고요. 너 어떻게 매정하게 그럴 수가 있어? 남이라도 그렇게 울면 얘기 좀 들어주겠다. 어머니, 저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내일 통화하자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막무가내로 할 말만 하시는 걸 어디까지 들어드려야 해요? 솔직히 툭하면 제 앞에서 눈물을 무기로 그러시는데 저도 힘들어 죽겠어요. 뭐? 무기? 내가 일부러 그런다는 뜻이야? 그게 아니라면 수시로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건 우울증이나 갱년기 증상 같으니까 병원 좀 가보세요. 저희 결혼 전엔 안 그러셨다면서요. 진짜 울고 싶은 건 저라고요. 저도 결국 그동안 쌓였던 감정이 다 터져서 눈물이 나고 말았습니다. 남편 앞에서 이대로는 내가 힘들어서 못 살겠으니 이혼하자며 펑펑 울어버렸어요. 그랬더니 남편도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모양이었죠. 엄마, 이 사람 말대로 병원 한번 가봐요. 내가 따라갈 테니까. 싫어. 너까지 왜 이래? 넌 내가 아픈 걸로 보여? 난 그냥 외롭고 섭섭해서 눈물이 나는 건데 그럴 때마다 다 울면 이 세상 사람들 전부 울면서 다니게? 엄마 자꾸 이러면 나도 더는 힘드니까 생각 잘하세요. 엄마는 내가 진짜 이혼이라도 하면 좋겠어? 뭐야? 그 후 저 남편이 시킨 대로 시어머니의 눈물에 아예 반응을 안 했습니다. 그러자 저 들으라는 듯 더 크게 훌쩍거리셨는데 그러던지 말던지 남편도 저도 관심을 안 들였더니 점점 우는 횟수가 줄더라고요. 처음에는 엄마의 눈물에 마음 아파하던 저희 남편도 이제 웬만한 일로는 신경도 안 쓰게 되었어요. 아무리 여자의 눈물은 무기라는 말이 있다지만 동정심 유발도 어느 정도 해야 효과가 있는 거지. 시도 때도 없이 사람 괴롭히다가 자기 아들한테도 외면받게 되었으니 자업자득이라고 해야 할까요?
우리 결혼 좀 미루면 안 될까? 뭐? 우리 부모님 언제 결혼하냐고 야단이셔. 나이도 있는데 이제 나도 더는 기다리기 힘들어. 부모님 빚도 갚아드렸고 자기도 알잖아. 나 투자했다가 몽땅 사기당한 거. 정신 차리고 돈 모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결혼하는 건 무리인 것 같아. 남편과 본격적으로 결혼 얘기가 오가던 무렵 모아둔 돈이 없다며 저한테 사실을 털어놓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을 많이 사랑하고 믿었기에 제가 큰 결심을 했죠. 그냥 결혼부터 하자. 돈이야 살면서 같이 모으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집은 내가 모아둔 돈에 우리 부모님한테 조금 지원받아서 하면 되고 나중에 우리끼리 더 모아서 이사 갈 때는 반반 하면 되잖아. 정말 그래도 되겠어? 남편이나 저나 비슷한 시기에 일을 시작했지만 전 친정도 여유가 있는 편이고 착실하게 돈을 모았었기 때문에 모아둔 돈이 꽤 있었거든요. 그럼 부탁이 하나 있는데 우리 부모님한테는 모르는 척 해줘. 특히 우리 엄마 자존심 진짜 강한 사람인데 이 사실을 알면 분명히 반대할 거야. 그땐 뭐가 그리 급해서 그랬는지 예단 예물도 생략하고 시댁에는 저랑 남편이 모아둔 돈으로 같이 집 마련한 걸로 거짓말까지 하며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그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시어머니의 구박이 시작되었죠. 집에서 일해서 뭐 얼마나 번다고. 너도 밖에 일하러 나갈 생각은 없어? 어머니, 전 월급이 일정하진 않지만 제가 그이보다 더 많이 버는 달도 있어요. 연봉으로 계산하면 제가 더 많이 버는 건데 제가 개인 사업을 하는데 직업상 재택근무를 할 때가 많았거든요. 그게 못마땅하셨던 시어머니는 수시로 저희 집에 드나들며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네가 하는 일은 안정적이지도 않잖아. 네 남편이 워낙 잘 버니까 너도 이런 좋은 집에 살 수 있는 거지. 말은 안 해서 정확하겐 모르지만 걔가 집 사는데 너보다 더 많이 보탰을 거 아니야. 아니, 집은... 집은 뭐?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특히 집 얘기를 하실 때마다 사실대로 말해버리고 싶은 걸 참느라 곤욕스러웠습니다. 무슨 옷이며 액세서리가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네 남편이 벌어온 돈으로 사는 거 아니야? 네? 그이 돈으로 다 사는 거 아니에요. 저도 돈 벌고 있고 모아준 돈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가 벌면 얼마나 번다고 그래? 네 남편 밖에서 얼마나 힘들게 일하니? 그거 알면 아끼면서 살아야지.
냉장고에도 쓸데없이 이게 다 뭐야? 꼭 먹을 것만 사고 정리도 잘 해놓고 살아야 하는 거다. 그리고 너 아침밥은 잘 차려주고 있는 거 맞지? 오늘 아침엔 뭐 먹여서 보냈어? 아, 그게 저도 요즘 바쁜 기간이라 그이 오늘 빵 먹고 출근했어요. 그래도 토스트 만들어서 든든하게. 뭐? 빵? 집에서 놀면서 남편 밥도 안 해준단 말이야? 세상에, 아침밥도 못 얻어먹고 돈 벌어다 주느라 생고생하는 네 남편 불쌍하지도 않니? 틈만 나면 제가 남편 돈으로 놀고 먹고 산다고 혀를 차시는 시어머니 때문에 미쳐버릴 지경이었습니다. 그렇게 꾹꾹 참으며 살던 어느 날 일이 터졌죠. 어머니, 이 시간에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내 아들 집에 내가 오는데 뭐 못 오고시라도 왔어? 제가 새벽까지 일하느라 아침에 겨우 눈 좀 붙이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찾아오신 겁니다. 넌 아직까지 자고 있었던 거야? 내가 이럴 줄 알고 왔지. 네 남편 출근할 때 배웅도 안 해줬지? 네? 설마 아침은 또 빵 먹였어? 아니다. 아침까지 자고 있었으니 빵도 안 해줬겠네. 게을러 터져서는. 지금 그거 확인하러 오신 거예요? 그래. 남편 잘 만나서 호강하고 사는 주제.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퍼질러 자고 있으니 너 이렇게 내 아들 집에서 빈둥거릴 거면 나가. 그날도 저한테 한심하다는 듯 한숨을 쉬며 집에서 나가라고 하시는데 그동안 쌓였던 게 터져버렸어요. 여기 제 집이니까 어머니가 나가셔야죠. 뭐? 맨날 집에서 논다고 구박받는 제가 이 집 주인인 건 아세요? 이 집 명의도 제 앞으로 되어 있는데 어머니가 무슨 권리로 맨날 찾아오셔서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집이 네 거야? 그럼 이 집에 내 아들 지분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야? 네. 그이 투자 사기 당해서 모아둔 돈 싹 날렸어요. 모르셨죠? 그리고 사기 당하기 전에 어머니 빚도 갚아드렸다면서요. 자기 집에 돈도 갚아주고 투자하다가 모조리 날려서 모아둔 돈도 없는 남자. 뭐가 예쁘다고 제가 집까지 다 해오면서까지 결혼했더니 돌아오는 건 남편 덕에 좋은 집에 살면서 빈둥거리는 여자 취급이니까 저도 더 이상은 못 살겠어요. 거, 거짓말하지 마. 그럼 이때까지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그이가 어쩜 그렇게 효심이 깊은지 어머니 알면 자존심 상해하실 거라고 제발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었으니까요. 말도 안 돼. 난 안 믿을 거다. 그럼 집문서랑 통장 다 보여드릴게요. 어머니가 그렇게 무시하시던 제가 얼마나 벌고 있는지 싹 확인하고 가세요. 그래야 속이 시원하지 않으시겠어요? 결국 모든 사실을 확인한 시어머니는 얼굴이 파랗게 질려서 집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하고 온 남편이 그걸 말하면 어떡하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새 집으로 이사갈 때까지 비밀로 해주기로 했잖아. 엄마가 울면서 전화해서 내가 얼마나 놀랐는 줄 알아? 나도 최대한 참고 어머니 비위 맞춰드리려고 노력했어. 근데 틈만 나면 찾아오셔서 나한테 자기 아들 집에 얹혀 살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며느리 취급하는데 어떻게 참아? 나한테 뭐라고 하신 줄 알아? 이 집에서 나가래. 불만이면 당신도 내 집에서 나가. 이혼하고 이 집 정리해버리면 그만이니까. 저도 참지 못하고 그날 대판 싸웠습니다. 며칠 후 남편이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 엄마, 이제 절대 안 그러실 거야. 내가 엄마한테 빈몸으로 쫓겨나야 속이 시원하겠냐고 알아듣게 말했거든. 남편 말대로 그 이후 기가 눌린 시어머니는 전처럼 마음대로 찾아오시는 일도 없고 제 눈치를 엄청 보시더라고요. 그냥 둘이서 알아서 살게 놔두시지 뭐하러 그렇게 들쑤셔서 그 대단한 자존심만 엄청 상하셨겠네요. 아무튼 그 일 덕분에 이제 큰소리 치며 사는데 진작 밝혀버릴 걸 그랬습니다. 우리 딸 왔어? 날도 더운데 오느라 힘들었지? 시원한 것부터 마셔. 아니에요. 그렇게 안 더웠어요. 감사해요, 어머니. 결혼 초부터 시어머니가 절 우리 딸이라고 부르며 잘해주셨습니다. 저희 남편이 외동아들이라 시어머니는 늘 딸이 있었으면 했다며 아들보다 절 더 반겨주셨는데 감사한 마음 한편에 부담스러운 마음도 있었어요. 그래도 시집살이하고 구박받는 것보다야 나은 것 같아서 저도 시어머니가 잘해주시는 만큼 보답해드리려고 노력했죠. 시어머니 생신날 제가 직접 한상 가득 차려서 대접해드렸더니 내가 드디어 자식이 끓여준 미역국을 먹어보는구나. 우리 딸 너무 고맙다. 엄마가 앞으로도 잘할게. 너무 기쁘다며 우시더라고요. 격한 반응에 당황스러웠지만 그만큼 기쁘다는 뜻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절 우리 딸이라고 부르던 시어머니의 본심이 드러난 건 결혼하고 두 번째 명절을 맞았을 때였어요.
첫 명절 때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기도 했고 저희 집은 제사도 없어서 시댁에서 시어머니를 많이 도와드렸거든요. 딸이 생기니까 음식 준비도 같이 하고 너무 좋다. 너 집에서 이런 거 많이 해봤어? 요즘 애들은 명절에도 놀러 다닐 생각만 하지. 일 시키면 싫어하잖아. 괜찮아요. 전 음식하는 것도 재밌어요. 그래? 우리 딸 너무 착하네. 그때는 저한테 한없이 상냥하시던 시어머니가 뭐? 친정에 먼저 가겠다고? 어, 엄마. 장모님이 연휴 동안 해외여행 가시는데 그날밖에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안 된다고 하셔서 먼저 뵙고 갈게요. 사정이 생겨서 저희 부부가 친정에 먼저 들렀다가 시댁에 가겠다고 하자 돌변하신 거예요. 너 잠깐 나 좀 보자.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저만 데리고 방에 끌고 가시더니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무리 세상이 변했다지만 그러는 거 아니야. 전 그러면 네 남편만 보내고 넌 여기 먼저 와서 날 도와줬어야지. 네? 아, 죄송해요. 그렇게까지는 생각 못했어요. 다음부턴 안 그럴게요. 처음 보는 시어머니의 행동에 놀란 제가 일단 사과를 하자 다시 풀리셨는지 또 우리 딸 하면서 잘해주셨죠. 그 후로 시어머니가 말씀하시는 우리 딸의 의미가 좀 의문스러웠는데 또 하나의 사건이 캠핑장에서 생겼어요. 아들, 딸이랑 여행 오니까 너무 좋다. 밖에서 이렇게 음식도 해먹고 잠도 자보는 게 낭만이잖아. 편하게 리조트로 여행을 가자고 했는데 굳이 캠핑을 가고 싶다던 시어머니 때문에 전 이것저것 준비하고 하루 종일 음식 만드느라 고단했었나 봐요. 다음날 아침. 너 안 일어나고 뭐해? 아침 해야지. 아, 어머니. 저 새벽에 좀 추웠는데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아침 간단하게 차려서 드시면 안 될까요? 전 안 먹을게요. 몸이 너무 무거워서 못 일어나겠어요. 뭐? 제가 갑자기 감기 몸살 기운 때문에 일어나지 못해서 아침에 계속 누워 있었거든요. 그러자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내내 넌 아침에는 죽을 상이더니 지금은 쌩쌩해 보여서 다행이구나. 딸 있는 친구들 말 들어보면 여행 가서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대접받고 온다던데 난 아침부터 밥이나 해야 되고. 궁시렁궁시렁 저 들으라는 듯 푸념을 늘어놓으셨죠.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아파서 그런 거니까 좀 봐주세요. 그런 시어머니 마음을 풀어드리려고 딸처럼 애교도 부려봤는데 정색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날 기분이 상할 대로 상해서 진짜 딸 행세 좀 해보기로 했어요.
얼마 후.
빨리 준비해야 하는데 넌 안 오고 뭐해?
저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머니가 다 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시어머니 친구들 모임에 다과를 준비한다며 절 호출하셨는데 제가 선약이 있어서 못 간다고 하자 아니나 다를까 난리가 나신 거예요.
내가 우리 딸 우리 딸 해주니까 네가 진짜 내 딸이라도 된 줄 알았어? 어디서 시엄마 어려운 줄 모르고.
네? 전 제가 어머니 딸이라고 생각해 본 적 한 번도 없는데요. 제가 진짜 딸이면 종노릇 하러 오라고 지금처럼 화내셨겠어요?
뭐야? 종노릇?
네. 어머니가 진짜 딸이 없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진짜 엄마는 약속이 있다는 딸 꾸역꾸역 불러서 일 시킬 생각은 안 하세요. 캠핑장에서 아프다는 딸이 밥 안 해줬다고 불평하지도 않을 거고요. 필요할 때만 불러서 부려먹고 곁에 두려는 게 종이지 무슨 딸이에요? 제가 참았던 말 다 쏟아냈더니 말문이 막히신 듯 했어요. 그렇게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시면 그이한테 연락해보세요. 진짜 어머니 자식은 따로 있잖아요. 전 바빠서 그만 끊을게요.
당신 엄마랑 무슨 일 있었어? 잘 지내는 것 같더니 갑자기 딸 같은 거 필요 없다고 화내던데?
그래? 잘 됐네. 나도 엄마가 두 명이나 필요하진 않거든. 그 후 자기 아들한테 뭐라고 하셨나 본데 그러던지 말던지 전 이제 시어머니랑 거리를 두려고요. 역시 과한 친절과 친한 척에는 꿍꿍이가 있는 모양입니다.